내가 여기서 판타지분들의 마음을 훔쳐갈 비장의 무기 하나 꺼내겠습니다.
어?
오!
아이 뭐야?
뭐야 뭐야.
빌 게이츠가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를까요?
빌 게이츠요? 빌 게이츠.
마이크로소프트?
어? 아니. 어? 아니.
어, 뭐 맞춤?
마이크로소프트 아니. 아니.
아,
시의 자질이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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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웃겨요?
아니, 나는 그냥 던진 거거든.
아 근데 아, 마이크로소프트 재밌지 않아?
아, 뭐 안 했잖아요.
<laughs> 아, 재밌었어요.
아니.
저 그러면 시간 나는 김에 저도 하나 해볼게요.
어, 뭐야 뭐야 뭐야.
마이크로소프트보다 괜찮을 것 같아. 길 가다가 길 가다가
길 가야겠다 이제.
이거 너 지금
아 이건 형 이건 진짜
아,
진짜 아, 방 진짜 선 넘었어.
잘 때도 화나는 이거 이야.
아, 괜찮았어요, 괜찮았어요.
그
길 가다가 음식을 주우면 나는 소리는 땡, 땡,
네. 철푸다.
맞다, 이게 못한다.
아우 땡, 아 땡.
푸드덕.
푸드드.
어 정답!
아, 푸드득 했다고?
그치.
아.
야, 니보다 심하다 여기.
아, 근데 푸드득 웃길 것 같다. 푸드득.
난 왜 안 웃길 것 같지?
아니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짱이야.
전혀 아니에요. 아니,
마이크로소프트는
어, 뭔데 뭔데?
저 하나 있어요.
근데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세요.
<laughs> 그래.
진짜 신중하게.
한번 말하긴 해야 돼.
아,
저 마무리 인사하는
이거 옛날에
아니야.
아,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
아,
해봐요, 해봐요.
세종대왕이 초콜릿을 주면서 하는 말은
초콜릿 주면서
초콜릿을 주면서 하는 말.
하는 말.
This is for you. 이러면은 뭐 하세요?
널 위해 준비했어.
가나다.
아,
내가 뭐, 뭐?
근데 진짜 재미없다.
근데 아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런 분위기도 오히려 이런 거 탈필 잘해요.
마이크로소프트가 짱이라니까.
누가요?
너 아는 개그가 없어.
나요?
한번 해보세요. 준비 아는 게 아는 아니 뭐 애교라도 받아요 저희.
뭐야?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나한테 기대를 해?
그 한 명이 지금 저희 중에서 제일 두뇌 회전이 빠른 사람이 머리를 빠르게 굴리고 있어요. 잠시만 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
눈치 게임 일.
이
어, 네, 어떤 어떤 의도에서
자, 팔도 비빔면 있잖아.
어, 네네.
팔도 비빔면이 팔에 묻으면 빨리 닦아야 되는 이유는?
나 광고 찍고 싶다 그거.
팔도 비빔면이 돼서.
팔도 비벼져서.
아, 정답이야?
아, 팔도 비벼.
나 이런 거 좋아해.
아, 뭐?
아, 나, 나 하나 있어.
어, 네.
이력서를 쓸 때마다 등장하는 회사 이름은?
삼성화재.
테슬라?
삼성전자.
카카오뱅크?
이력서?
카카오게임?
일 없어.
삼성물산?
끝 끝에 그 글자가 자나 사야?
아, 아니요, 전혀 아니에요.
현대중공업?
이쑤시개?
에프엔씨?
자,
쌍용?
세꾸성사.
나이, 키.
회초리 좀 주세요.
<laughs>
본인이 뭔가 자신 있는 개인기가 하나 있다.
브이앱 개인기가 나 큰일 났었어가지고.
정말
그때 엄마한테 전화 왔다고. 등에 뭐냐고.
보셨겠구나.
네, 전화 왔어요.
아이고 저런.
네, 여기서 나.
그거 알아요? 그거? 그거?
저는 피니시 피니시를 하는 스타일이니까.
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 오렌지?
아, 저 그거 알아. 구준표가 영화 보라 구준표 뭐 이런 거잖아요.
어, 맞아요. 다 아시네요.
네, 네, 알아요, 알아요.
뭐라고요?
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.
근데 원래 이런 거는 의외로 마무리를 영빈이가 좀 한 거야.
가끔씩 툭 치는데 이게 너무 웃길 때가 있는 거예요, 형이. 이 분위기 왜 이러죠 오늘?
진짜 오늘 오늘 다 안 된다 이게.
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우리
어, 멤버당 한 명씩 정말 진지하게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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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, 감사합니다.
근데 중요한 건 뒤에 남은 애가 있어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넘어가.
어, 감사합니다.
뒤로 넘겨, 뒤로 넘겨, 뒤로 넘겨.
감사합니다. 아!
지금까지
SF 나였습니다.
에스엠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